야! 야! 예. 아니 우리 신입 이동엽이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모르겠습니다. 아니, 전화를 걸었는데요. 안 받더라고요.
그래?
예.
불이야!
뭐야?
불이야, 봐!
불이야!
불이야!
어디? 어디?
불이야!
어디? 어디? 어디?
불이야!
불 어디?
불이야!
어, 어디? 어디? 어디?
불이야!
어디?
신토불이야.
아, 나 이거 진짜 때릴 수도 없... 야야, 안 때려. 손 내려. 아, 자식 이거. 아, 안 때린다고 손 내려. 아, 안 때려 임마. 손 내려. 아, 이 자식 이거 웃기네 이거.
어이! 안 때려요, 손 내려요. 어이! 안 때릴게요, 손 내려요. 어이! 아, 열을 왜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아, 여기 하면 큰일 나지.
예?
왜 큰일 난다고?
아, 이거 큰일 나요?
그럼 여기를 여기를 왜 가려?
그럼 열을 가렸어야지요. 여기가 더 큰일 났어요. 봐요, 다 알아, 다 알아, 사람들이.
어? 아이 자식이 진짜. 야, 뭐 이런 놈이 들어왔어. 야, 너 같은 놈은 우리 강력반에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
왜요? 뭐라는데요?
무개념이라 그래. 무개념.
반장님 같은 사람 우리 강원도에서는 뭐라는지 알아요?
뭐라 그러는데?
진달래꽃이라 그래요. 진달래꽃.
왜?
니 보기가 역겨워요. 니 보기가 역겨워. 자, 빨리 빨리 열을 가려요.
아이 진짜 이 자식들 진짜.
이래 해야 다리는 거예요?
아이 정말 야! 야 지금 장난치고 놀 때가 아니야. 다 모여봐.
아, 예, 예.
아 좀만 옆으로 가봐.
알았어요.
탈주범 김봉팔이가 요 앞 골목 식당에 나타난다는 정보를 입수했어.
네. 김봉팔이가 골목식당에 왜 나타나요? 오지 말라 그래요 좀.
뭔 소리야? 그럼 누구로 오라 그래?
백종원이 와야지요. 골목식당에 무조건 백종원이 와줘야 돼.
야, 야! 장난치지 말고 다시 모여! 네.
알았어요.
그래서 아 좀만 옆으로 가라.
네.
아, 얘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저 사람 날 노려봐서 숨고 있어요.
아 그래, 일로 와.
이렇게. 노려보지 마요.
잘 봐. 그래서 우리가 골목 식당에 잠입을 해서 김봉팔이를 잡는 거야.
네. 예. 그러면 되겠군요.
그래, 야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자.
예.
네. 네가 종업원을 해.
예.
거기서 주문을 받으란 말이야.
아, 제가 주문을 받아요?
내가 손님으로 전화를 해볼게.
아, 연습해보는 거예요, 연습?
연습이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연습해볼게요.
간다. 잘해라.
자, 해볼게요.
띠리리리링.
여보세요?
아, 거기 보쌈집이죠?
예, 예.
아, 보쌈 하나 시키려 하는데, 아, 거기 김치가 중국산이라는 얘기가 있던데요.
아, 누가 그런 말을 해요? 우리 집 김치는 전부 다 국산이에요, 국산. 우리 아내가 친정에서 가져와요.
아, 그래요? 친정이 어딘데요?
중국이요. 중국에서 가져와요.
야!
예? 왜요, 왜?
그게 그게 어떻게 <laughs> 그게 무슨 국산이야?
우리 아내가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이 중국에서 갖고 오면 국산이지요.
그걸 어떻게 알아 임마. 다시 해, 다시.
그걸 모르는 네가 바보지요.
이 자식 이거 반장한테. 어? 어, 아, 아이 자식이 진짜.
얼굴을 가려요. 자, 해요. 알았어요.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다시.
간다. 띠리리리.
여보세요?
에, 아까 전화했던 사람인데요.
예예.
보쌈 시키는데 그 중국산 김치 말고 우리 국산은 없어요?
예. 아, 국산으로 만드는 게 있어요.
아, 그래요? 뭔데요?
백김치를 우리가 직접 손으로 만들어요.
아, 그래요? 백김치 어떻게 만드는데요?
그 주방장이 주방에 몰래 숨어가지고요, 빨간 김치를 입으로 쪽쪽 빨아가지고 그래가 만들고 있어요.
야!
예?
그 더러운 걸 누가 먹어?
제보고 먹으라 그래요, 제보고.
야! 아, 그걸 내가 왜 먹어?
그래야 니도 티비 한번 잡히지요. 니 지금 나와가지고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아까 몰라 알 수가 없고, 제 티비에서도 너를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지금. 뭐 말이야, 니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을 거면 차라리 요 앉아서 봐요, 그냥.
그래, 앉아서 봐.
무, 무방해 그래도, 어? 왜 말을 안 해요? 야, 이 정도면 뭐라도 말해도 계속 에, 에, 에. 말을 해, 말을! 뭐라도 뭐 화를 내든가 해!
야, 이동혁! 야, 지금 네가 날 무시하는데 내가 반장 역할 하지?
무시하지요. 응.
내가 더 잘해.
아이고 참.
그래? 아, 그럼 네가 한번 해봐.
이 자리 쉽지 않아요.
한번 해봐, 해봐.
아, 하면 되죠, 하면 되죠.
자, 해봐.
예.
제가 막 마음대로 한단 말이에요.
아, 전화 받기 뭐가 어렵다고.
해봐, 해봐.
해봐요 그러면.
야, 야, 해볼게.
여보세요?
예, 그 거기 보쌈집이죠?
아니요, 가정집인데요.
아, 예. 죄송합니다.
그 장난질 하지 마요.
아, 예, 죄송.
야! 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받아야지. 쟤 아무렇게나 한다고.
아니, 가정집이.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인마. 다 애드립으로 받는 거야, 임마.
아니, 잘할 수 있겠어요?
아, 할 수 있습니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아니, 내보다 선배인데 나한테 계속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좀 가까이 좀 와요, 가까이.
어, 어, 아, 씨.
해요. 자, 어떻게 할지 몰라요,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봐줄 거예요. 훌랄라 좀 하지 마요, 훌랄라. 무슨 통닭집 홍보하러 왔어요?
아, 그럼 뭐라고 해, 이거를.
따르렁 따르렁 이거 하면서 훌랄라 이거 왜요? 훌랄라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해요, 빨리. 야, 이거만 해도 웃기다. <laughs> 해요, 해요. 여보세요?
아, 예, 그, 거기 보쌈집이죠?
아니요, 중국집인데요.
아, 예, 그 중국집이죠?
예예.
아, 야, 근데 잠깐, 아까 가정집이라지 않았냐?
아, 그냥 중국집 하나 해.
아, 그냥 해, 그냥 좀. 그냥 해, 그냥 받아요. 가정집에서 중국집으로 바꿔서요. 됐지?
아, 진짜 이 사람들이. 자, 중국집이죠?
예예.
아, 그러면 여기 그 왕십리니까요.
예예.
짜장면 하나랑 탕수육 대짜 하나, 그 배달 되죠?
안 돼요.
예?
배달 안 할 거예요, 오늘.
배달이 안 돼요?
예, 어떡할래요?
제가 직접 갈게요. 어, 가면 되죠, 예. 어.
아, 여기로 온다고요?
예, 거기 어디예요? 갈게요, 제가 직접.
예?
거기 어디냐는 거예요?
중국이에요. 아, 중국으로 온다고요? 이 제정신 아니네, 이거. 예, 중국 오세요, 빨리. 지금 와요, 빨리.
야,
짜장면 불고 있어요, 빨리 와요.